공부 잘하는 주변 환경들 싹 다 정리해주세요.
영상 설명란 링크 타고 들어가 글을 보내주시면 선발 시 영상으로 만들어드리고 기프티콘을 보내드려요.
공부가 잘 되는 내 방, 공부가 잘 되는 음악이나 향기, 공부 잘하는 주변 환경들 싹 다 정리해주세요.
안녕하세요, 티아입니다. 티아는 공부를 하시는 모든 분들께 꼭 필요한 티아의 공부비법 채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성적이 올라가는 영상 받아보실 분들은 구독 버튼 꼭 눌러주세요. 오늘 얘기해볼 주제는요, 공부가 잘 되는 주변 환경 갖추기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어떤 환경 속에서 공부하나요? 환경에는 전혀 신경 쓰지 않고 있는 건 아닌가요? 공부가 잘 되는 환경은 따로 있습니다. 공부가 잘 되는 환경을 여섯 가지로 나누어서 얘기해 드릴게요. 의지가 가장 중요하다고는 하지만 환경도 무시할 수는 없으니까요. 그럼 공부에만 집중할 수 있도록 돕는 환경 갖추기 알아보러 가볼까요? 고고! 첫 번째는 책상의 위치입니다. 공부에 가장 적당한 책상 위치는 문을 대각선으로 등진 위치입니다. 문을 정면으로 바라보면 항상 나가고 싶고 문 밖의 상황에 대해서 궁금증이 생겨 잡념이 많아집니다. 문을 뒤로 한 책상 배치라면 심리적으로 불안해져 집중에 방해가 됩니다. 문을 좌측이나 우측에 둔다면 아주 나쁜 것은 아니지만 문에 신경이 쓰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 문을 대각선으로 등지게 책상을 배치해보세요. 심리적으로 가장 안정감을 느낄 수 있어서 공부에는 최적이라고 하네요. 두 번째, 벽지 등의 색깔은 어떤 색상으로 하는 게 가장 좋을까요? 여러분 방을 한번 둘러보세요. 분홍색 등의 붉은 계열을 사용하진 않았나요? 붉은 계열의 색은 집중력과 안정감을 해치고 감정을 자극하므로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색채 심리학에 따르면 빨간색은 감정을 흥분시키고 주황색은 기쁨과 따뜻함을 느끼게 하며 초록색은 안정과 만족감을 준대요. 또한 파란색은 진지한 인상을, 보라색은 애수의 느낌을 준다고 합니다. 대체적으로 따뜻한 계통의 빛깔이 사람의 감정을 자극하고 발산시키는 반면에 차가운 계통의 빛깔은 감정을 차분하게 가라앉힙니다. 즉, 안정된 기분으로 공부에 집중하는 데에는 차가운 계통의 빛깔이 더 효과적이라는 거지요.
너무 푸른색보다는 파스텔 톤의 색이 정서적으로 안정감을 준다고 하니 방을 꾸밀 때는 하늘색이나 연두색을 활용해보세요. 세 번째는 향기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향기는 우리 몸에 많은 영향을 미칩니다. 불쾌하고 고약한 향은 기분을 나쁘게 하고 정신을 산란하게 만듭니다. 그러니 나쁜 냄새가 날 수 있는 옷, 음식은 공부방에서 멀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반면 은은하고 산뜻한 향은 마음을 안정시키고 긍정적인 사고로 공부에 집중하게 만들어줍니다. 좋은 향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추천을 좀 해드리자면 정신을 맑게 하고 집중력을 길러주는 향으로는 라벤더, 로즈마리, 레몬, 페퍼민트가 있습니다. 불안감이나 스트레스를 떨쳐버리는 향으로는 페퍼민트, 파인, 스피어민트 등이 있지요. 요즘엔 좋은 향의 디퓨저를 쉽게 구할 수가 있으니까 공부에 더 집중할 수 있도록 디퓨저를 한번 활용해 보세요. 네 번째, 공부할 때 들으면 좋은 음악은? 음악을 들으면서 공부하시는 분들 많이 있지요. 아무 음악이나 듣지 마시고 음악도 가려 들으세요. 빠른 박자의 헤비메탈 음악이나 무의식적으로 따라 부르게 되는 가요보다는 편안하고 안정적인 클래식 음악을 듣는 것이 좋습니다. 그 이유는 클래식 음악은 공부할 때 필요한 집중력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이 되기 때문이지요. 집중력은 뇌파가 알파파 상태일 때 가장 높아지는데 흥미롭게도 클래식 음악이 알파파를 만드는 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특히 바흐나 모차르트, 슈베르트 음악이 가장 효과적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게다가 바흐 음악은 수리력을 기르는 데도 도움이 된다고 하니까 수학 공부 시에 들어보는 것도 좋겠지요. 공부할 때 들으면 좋은 클래식 음악을 추천해드리자면 베토벤 엘리제를 위하여, 핸델의 유쾌한 대장장이, 그리고 바흐 지삼상의 아리아 등을 권합니다. 다섯 번째, 조명은 어떻게 쓰는 것이 좋을까요? 조명의 사용은 학습 환경에서 소음만큼이나 그 영향이 크다고 합니다. 공부할 때 가장 좋은 건 자연광에 가까운 빛입니다. 이런 이유로 공부방을 꾸밀 때는 일 차 조명으로 전체 등을, 이 차 조명으로 책상 위에 보조등을 활용하는 이중 조명을 많이 사용합니다. 일 차 조명은 일반적으로 형광등입니다. 이 차 조명은 책상 위를 밝게 비추는 부분 조명을 말하는데 형광등보다 끊어짐이 없고 자연광에 가까운 백열등이 눈에 피로를 덜 주어서 좋습니다. 요즘은 특히 일반 형광등보다 눈에 부담이 적은 삼파, 삼파장 등을 선호한다고 하니 참고해주세요. 책상 스탠드는 책에 빛이 반사되거나 불빛으로 인한 그림자가 시야에 덜 들어오도록 오른손잡이라면 왼쪽이나 앞쪽에서 불빛이 나오게 설치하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공부에 도움이 되는 환경이 있었다면 공부를 방해하는 것들, 즉 멀리 해야 하는 것들도 있겠죠. 공부할 때 필요가 없는 물건들은 시야에서 치워버리세요. 특히 핸드폰은 많은 방해가 되니까 공부 목적으로 쓰는 것이 아니라면 가방에 넣어버리거나 전원을 꺼두는 것을 권합니다. 그리고 공부를 잘하고 싶은데 유혹들이 너무 많다면 공부보다 재밌는 것들을 없애버리고 더 이상 만들지 마세요. 게임 아이디를 지워버리거나 취미는 공부 후로 밀어버리는 등 공부를 위해 과감하게 행동하고 절제하는 모습이 필요합니다. 자, 이렇게 공부가 잘 되는 환경 갖추기를 여섯 가지 알아보았습니다. 책상 위치, 방 색상 선택, 향기, 음악, 조명, 그리고 방해물 치우기 이렇게요. 여러분이 꼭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것들을 하나하나 다 적용해보세요. 자신의 의지 밖으로 공부에 도움이 되는 최적의 상황을 만들 수 있을 것이니까요. 티아의 공부비법 친구들에게도 소문 많이 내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면 기분이가 좋다 그래! 오늘 영상 도움이 좀 되셨나요? 공부가 잘 되고 성적이 올라가는 영상 계속 받아보실 분은요. 여기 제 얼굴 꼭꼭 누르시고 구독 꼭 해주세요. 구독은 공짜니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